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칼바르트 교회 교의학 1-1 섹션 3 교의학의 소절에서의 교회 선포 두 번째 교의학과 교회 선포입니다. 박순경 교수의 번역으로는 108쪽에 와 있습니다. 먼저 첫 단어가 요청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근데 이제 운전하면서 기독교 방송을 하나 들었는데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요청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된다, 이러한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요청이라는 것이 바르트의 언어인지 아니 어떤 근거인지 파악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요청이라는 단어를 쓰는 걸 보면서 이것은 칼 바르트의 단어인데 그분이 바르트의 신학을 알고 쓸까 모르고 쓸까 이러한 의심은 들었습니다. 이렇듯 우리 칼 바르트 신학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알거나 모르거나 많은 사람들에게 은연중 그 언어가 침투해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말한다면 저는 예수운동이란 말을 썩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요. 예수운동이란 말을 많이 쓰고요. 또 예수정신이란 말도 저는 이제 좋아하지 않는 출처 분명의 어휘인데요. 교회에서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운동이나 예수정신은 상당히 신학화된 언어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그러한 언어가 아니고 현재에 등장한 그러한 언어이죠. 그래서 예수운동이나 예수정신을 했을 때 예수는 혁명가, 사회혁명가를 지칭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개념이 예수운동, 예수정신이죠. 우리가 복음을 열심히 전도하는 것이 예수운동은 아닙니다. 그것은 구령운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러한 현대 신학의 어휘들을 우리가 불연중 자기의 것인 것처럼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우리 삶에, 우리 교회 사역 현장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학을 공부하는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내가 사용하는 어휘가 내 것인지 아니면 타인의 것인지를 알고 사용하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발트를 좋아하지 않지만 발트를 이렇게 강연하고 발트를 읽어야 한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발트 신학이 우리 사회에 이미 범람해 있고 우리가 그 언어들을 불연중에 사용하고 있고 그 사상이 내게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온전하게 알아야 내가 바른 곳으로 갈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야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칼 발트는 자기가 발티안은 아니라고 했죠. 발트는 발트죠. 발티안은 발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발트가 발티안이 되도록 하는 것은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발트는 너가 되도록 요구한 것이지 발티안이 되라고 요구한 건 아니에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발트를 싫어한다고 해서 발트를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죠. 나를 찾기 위한 한 과정이죠. 그래서 내가 발트의 언어를 사용할 수도 있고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러나 모르는 상태에서 이것을 내 것처럼 사용하는 것은 학문에서는 도용이죠. 도용에 좀 더 순화된 말은 그것이 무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은 내가 사용하는 언어의 출처를 알 수 있는 그러한 책임성 있는 언어 사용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청이라는 단어가 발트에서 등장하고 발트는 교회에서 요청에 의해서 설교가 이루어진다. 이러한 식의 표현을, 구도를 우리가 발트가 제일 처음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교회에서 설교가 진행되어지느냐? 그것은 사람들이 요청하기 때문에 그거에 의해서 교회에서 선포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교회에서는 어떻게 설교가 이루어지나요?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목사가 설교하기 때문에 사람이 모이는지, 성도가 요청하기 때문에 목사가 설교하는 건지, 이 미묘한 차이를 지금 규정하고 있고요. 발트는 성도들이 요구하기 때문에, 회집된 회중이 요구하기 때문에 그 중에 한 사람이 거기에서 요구에 의한 선포가 진행되는 것이 교회라고 말하고요. 그때 이 선포되는 말이 인간의 말이라는 것이 팩트라는 거죠. 아주 명료하죠.
강단에서 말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이 아니고 인간의 말이라는 거죠. 이 바르트의 재밌는 것은 그 강단에서 있는 그 인간의 언어가 어떻게 하나님의 언어가 되는지에 대해서 메커니즘을 밝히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 시간에 말했듯이 우리는 그냥 복음을 선포하면 성령의 감동과 감화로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친다. 이렇게 아주 모호하게 이제 그 설교의 은혜 구도의 메커니즘을 말했는데, 이 바르트는 매우 세밀하게 그 도식을 바꿔서 이것이 인간의 언어인데 이 인간의 언어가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 이것이 지금 교의학과 교회 선포에 있는 메커니즘이죠. 거기에서 주요 결정자가 누구냐? 그것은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듣는 사람이 결정하고, 이 듣는 사람이 그 인간의 말을 하나님의 말로 듣는 과정을 학문이라 하고, 그 학문을 교회에서 하기 때문에 교의학이라고 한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선포라는 것이 상당히 현실적으로 있는 현상적인 사실이죠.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겠죠. 이런 것을 보편 타당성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보편 타당성 있는 것이 무엇이냐? 교회에 가면 주일날 설교가 이루어진다. 이게 보편 타당성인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1세기에 계셨다. 이건 보편 타당하지 않죠. 그런데 그 바르트는 그래도 1세기 예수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독일 유럽 쪽에서 바르트의 신학이 보수적이라고 평가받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그리고 또 재밌는 문장이 하나 있는데요. 110쪽에 교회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고 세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표현을 바르트가 썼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타당한 말입니까? 그런데 이러한 말은 제가 읽었을 때 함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교회가 세상을 두려워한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자기의 자유주의 선생들, 1차 대전 때 그 윤리주의자들이, 평화주의자, 사랑주의자들이 전쟁 찬성에 서명하는 것을 아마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으로 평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을 두려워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신학 논문에, 신학글에 이러한 것을 썼다 하는 것은 자기가 자기적으로 결정한 거죠. 저는 세상을 교회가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이 발트는 세상을 교회가 두려워한다고 이렇게 규정했다 이 말이죠. 이것이 발트 신학의 아주 독특한 세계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떠한 글에서는 교회는 공교회 신학과 개인의 사상이 있는데 이 발트의 교회 교의학은 철저하게 개인의 사상입니다. 누구하고도 협의하지 않는 한 개인의 사상이에요. 그것을 동조하는 것은 그 어떠한 수용자의 자유겠죠. 그것을 개인의 의견을 공동체가 결정한다는 것은 아주 바람직하지 않죠. 우리가 공교회의 정통교회라는 것은 개인의 의견이 아니에요. A와 B의 격돌에 의해서 이단과 정통이 나뉘었을 때의 정통 문서가 고대 교리 문장입니다. 그냥 개인이 아타나시우스가 쭉 말해서 그것이 교회 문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칼빈도 마찬가지죠. 칼빈은 개인의 사상을 펼칠 뿐이 아니라 고대 교회 사상이 교회의 근본이 되어야 한다. 이것을 말한 분이죠. 근데 칼 발트는 그렇지 않고 자기의 생각을 바로 선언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문장이 그렇죠. 교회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고 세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매우 명료하고 좋은 문장처럼 느껴지지만 한마디만 생각하면 바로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거든요. 그 전에 계몽주의 때, 역사했을 때 생각하는 것은 계몽주의가 일어난 것은 이 교회가 왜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느냐. 사람의 인생은 사람이 통솔하겠다. 그게 계몽주의지 않습니까? 그러면 교회가 세상을 두려워했겠습니까? 딱 한 번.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세계전쟁에 했던 것에 대해서 발트가 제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지 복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복음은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있는 택자를 구원하려고 노력하는, 시도하고 도전하는 그러한 복음 전도의 공동체이지 세상을 두려워하고 타협하는 것은 세속주의자들이죠. 교회라고 그걸 말했다는 것은 발트의 분석이 바르지 못한 거죠. 이단 교회가 교회가 아니듯이 이단 교회가 하는 결정을 교회의 결정이라고 이해하는 것은 바르지 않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말했듯이 교회 선포는 그 팩트란 말을 이제 바르트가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이라는 거죠. 그럼 이 사실이 이제 선포가 되는 과정을 이제 여기에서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선포는 인간의 말이라는 것이 팩트입니다. 그럼 이 팩트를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이 되어가는 구조가 이제 바르트의 과정이죠. 그러니까 그게 참 재밌는 거죠. 우리가 이해하는 방식과는 상당히 <laughs> 제가 이해하는 방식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우리는 성경에 근거한 설교에서 목사가 성경에 근거해서 설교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평가해서 진위를 거부하고요, 가리고요. 거기가 정말로 합당한지에 대해서 성경 말씀에 합당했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고 거기에 내가 깊이 순종하고 내 삶을 주의 말씀에 따라서 바꾸겠다. 이러한 구조인데 여기는 성경도 없습니다. 그냥 강대상에서 선언되는 그 인간의 언어라는 사실에서 듣는 자가 하나님 말씀으로 되어가는 그러한 되어가는 발생하는, 그래서 여기서도 발생이 우리 한국교회 가장 충격을 받았던 거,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닐 수도 있다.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은 아니다. 이거죠. 첫 번째. 아닌데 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이것이 우리 한국교회가 1960년대에 적극적으로 바르트 신학을 거부했던 이유 중에 하나이죠. 근데 여기서 팩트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바르트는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팩트라는 것을, 팩트는 보편 타당성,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보편 타당성에 자기의 그 구조를 세웠는데 그 보편 타당한 것을 교회의 설교라고 세웠습니다. 그 교회 설교라고 세운 것이 현대 정신에 아주 맞는 것입니다. 이 현대 정신이라는 것은 과거와 미래를 포기한 것이죠. 현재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현재 위에 과거와 미래를 세우는 것이 이 현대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우리의 기초는 어디가 있나요? 과거가 우리의 기초죠. 이 과거 이후에 현재를 놓고 현재 넘어서 미래를 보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역사 시간 이해 구조입니다. 근데 이 바르트의 이걸 보면 현재 위에다가 과거와 미래를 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에서 과거의 모든 일어난 일을 다시 해석하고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구상하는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현재가 바뀌면 과거도 바뀔 수 있어요. 미래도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현재가 판단의 기준, 그래서 현재 교회에서 말씀의 설교가 이루어진다. 이것이 팩트다. 그럼 여기에서 하나님 말씀이 되어간다. 그러면 된다 이거죠. 근데 저 같은 사람은 합당한 과거가 그 과거 이후에 내 현재가 지어지지 않으면 나는 거짓이다. 내가 방황한다. 내가 허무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쭉 이제 보면서도 그러한 것이 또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깊이 생각해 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내가 현재에서 과거를 전부 다 해석하고 있는지, 과거에서 현재로 오고 미래로 가는지, 현재에서 과거와 미래를 다 이렇게 조작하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잘 기억하고 분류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상대방하고 대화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대화한다는 것은 컴퓨터 영어로 좋아하는 것이 프로토콜이라는 영어가 있는데 통신할 수 있는 그러한 기본적인 기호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은 시간을 어떻게 규정할 것이냐, 이런 것이 인격과 인격이 교제할 때 아주 중요한 거죠. 그런 것이 없으면은 교제를 못해요. 같이 놀 수는 있지만 노는 것이 교제는 아닙니다. 교제라는 것은 서로 간의 인격적인 그러한 것들이 교류가 되어야 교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먹고 노는데 그건 <laughs> 개돼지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개돼지가 하는 것을 사람이 하면서 내가 사람을 생각한 것은 그건 좀 무도한 거죠. 내가 개와 돼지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죠. 개와 돼지와 똑같은 행동을 하니까. 근데 사람은 개와 돼지가 하는 행동과 전혀 다른 행동을 하는데 그것은 인격 교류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표현이 하나님 계시 신앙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 선포의 필연성, 그리고 교회는 사람에게 봉사를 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계시 신앙이 신앙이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바르트의 재밌는 것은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설교가 팩트라 이렇게 말하지만 거기가 인식의 원천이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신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인간의 언어가 신학의 인식 원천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신적이라고 말하지만 그 다음에 인식 원천이 이 하나님 계시 신앙이라고 하는 모호한 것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모호한 것을 칼 바르트는 하나님의 자유라고 설명을 합니다. 저 같은 사람은 모호하다고 하고 다른 분들은 불가지론자라고 말을 해요. 신존재가 알 수 있느냐?
저는 확실하다. 나를 구원하신 주 하나님이 확실히 살아계시고 구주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믿고 고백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칼 바르트는 그걸 어떻게 하느냐? 모르는 것이다. 너가 그것이 그런 느낌이 올 때가 있고 오지 않을 때가 있다. 올 때는 하나님이지만 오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마라. 이러한 아주 <laughs> 양심적인 인간이라고 <laughs> 볼 수 있죠. 저 같은 사람은 좀 비양심적이죠. 어떻게 보면 바르트 입장에서 보면 저는 거짓말쟁이가 되겠죠. 왜냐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느끼지 않을 때도 있는데 그때도 하나님이 있다고 말하는 그러한 사람이니까 확신이 없는 그러한 교조주의적인 그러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양심적이라는 것이 이럴 때는 상당히 위험하지만, 그러면 너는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이거든요. 너는 왜 그렇게 말하느냐, 이건 내 생명의 문제라 이렇게 저는 표현을 해요. 여기는 내 생명의 양심의 확증이 아니라 내 죽고 삶이 달린 문제지. 죽고 삶이 달린 문제다. 하나님이 없다고 했을 때는 내 존재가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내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다고 확증한다. 그런 <laughs> 재밌는 예로 우리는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질소를 먹고 사는데요. 산소와 질소가 있다고 느끼는 사람은 병원에 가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호흡기를 대고 살죠. 그런 사람들은 산소가 있다. 이 산소가 없으면 내가 죽는다. 이런 생각을 하죠. 근데 우리는 건강한 사람은 산소가 없으면 내가 죽는다. 이런 생각을 안 하죠. 근데 우리는 산소가 없으면 실제로는 죽습니다. 근데 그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산소가 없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산소를 만드신 분이죠. 그러면은 하나님도 그렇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까? 그럴 수는 없죠. 그리고 이 하나님 계시 신앙이라는 것이 이제 인식의 원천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인식의 원천이라고 말할 때 책임 있는 행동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125쪽에 보면 교의학이 하나님 계시 신앙을 설교 내용으로서 선포에 제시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설교가 하나님의 계시 신앙을 선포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한 것이고요. 교의학이 내용을 제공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한 것이고요. 이것이 굉장히 큰 특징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교의학이 하나님의 복음의 내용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바르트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 말을 전할 때 거기에 하나님 말씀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냥 인간의 말을 말대로 그대로 들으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에서 임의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주겠다는 그러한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아주 불교적인 것이죠. 그냥 모든 집착을 다 풀어버린다는 거죠. 아, 저기 하나님 말씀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없애라는 거예요. 인간의 말을 들을 때, 요청해서 하나님 말을 들을 때 저기는 하나님 말씀이 있을 거야. 이런 그것을 없애버리고 완전히 개방하고 들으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이 하나님이 원하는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때 임한다는 거죠. 이것이 좋은 도식이겠습니까? 그 요청이라는 것은 인간이 올라오도록 요청하는 것이고, 그때 인간이 말할 때 하나님이 말하는 사람이 하나님 말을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듣는 사람도 저 사람이 하나님 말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러한 상태에서 하나님과 계시와 신앙이 의해서 하나님 말씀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것이 바르트가 지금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메커니즘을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메커니즘을 볼 때 나는 어떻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수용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한다면 절대로 이런 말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설교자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저 같은 사람 고민해야 되고, 청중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 고민해야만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바르트는 정반대죠. 그것을 모두 다 포기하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적으로 요청에 의해서 설교자는 인간의 말을 하고, 듣는 사람은 저 사람이 인간의 말을 한다고 듣고, 그러면 거기에서 임의적으로 하나님 말씀이 임할 수 있다. 아닐 수도 있고, 그런다고 해서 문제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르트의 이렇게 현대신학이나 어떤 신학을 볼 때는 자기가 갖고 있는 내용들을 확립하고 확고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러 개의 가치관들이 생겨요. 가치관이라는 것은 제 인생의 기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둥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들 사상가들도, 우리 목사들도 여러 개의 기둥을 많이 세워, 모든 신학의 항목들마다 기둥을 많이 많이 세워야 하죠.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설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거에 대해서는 바르트 신학을 보면은요, 심각하게 고민을 하게끔 만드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저는 칼 바르트의 신학을 수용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이 책을 연구하고 있고요. 그래서 독자들에게 그것을 먼저 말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이 그것을 읽으면서, 들으면서 책을 직접 보면서 과연 그러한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학문을 같이 해 나간다면 우리 교회가 정말로 멋있는 기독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laughs> 우리 교회가 너무 폐쇄적이지 않냐 이렇게 말하는데, 그 폐쇄적인 이유는요, 학문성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우리가 누구하고 변론해서 질 수도 있죠. 이길 수도 있죠. 지고 이기는 것이 문제가 아니죠. 대화를 하지 못하는 것에 문제가 있죠. 그리고 대화를 하면서 서로 간의 이야기를 잘 할 수 있는 것이 이 학문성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안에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상대방에 보여줄 수 있는 것, 상대방이 나에게 말했을 때 그의 최선을 내가 들을 수 있는 것, 이런 것이 학문의 매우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훈련들이 잘 된다면 우리가 복음에 전달하는 언어에서 금방 의도를 파악할 수 있고, 또 설교자들이, 신학자들이 쓴 글에서 금방 그의 사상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칼 바르트의 교회 교의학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칩니다.
TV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